수요일. 야, 벌써 역대하 이 장을 하십니다, 여러분. 역대하. 그러면 자, 이거 보세요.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어쭈, 이 이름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이 이름은 누구 이름이야? 다윗의 이름이죠. 다윗이 알고 다윗이 다 준비해 놓은. 그러니까 솔로몬의 것은 아니에요. 알죠? 예, 솔로몬은 어느 정도 그냥 이거 이거 모든 신들보다 크심이라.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내가 누구에 어찌 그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다만 내 목적은 뭐냐면 아버지가 다 만들어 놓고 내 목적 아버지가 하라고 그래가지고 그 앞에 분향하려 할 따름이니이다. 분향하려고. 왜? 아버지가 그랬어요. 이거 분향해야 된다고. 어떻게 분향하면요? 여기 나봐요. 아버지가 다 얘기해 준대요. 뭐라 그러냐면 주 앞에 향재료를 사르며 항상 떡을 차려놓으며 안식일과 초하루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절기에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려 하오니 이는 이스라엘의 영원 규례니라. 근데 난 왜 해야 되는지 모르겠고 하여튼 아버지가 그렇게 하라고 그랬으니까 나에게는 율법과 전통이니라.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너 예배 왜 드려? 드려야 된대요. 주일은 지키는 겁니다. 그거하고 뭐가 달라요, 이게? 영원한 규례입니다. 이거는 이거 모르고 아버지한테 배워서 이렇게 하는 거잖아. 우리 원로 목사님이 그러는데요. 묵상은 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묵상 열심히 하는 거야. 근데 지 맘대로 살고. 묵상은 율법. 응? 율법전 하고 있니? 목사님이 하라, 하라, 하래요. 그래서 하는 거야? 율법이야? 영원한 규례니라. 어, 이건 이제부터 나에겐 율법과 전통이 됐습니다. 분향할 따름이니이다. 이름은 잘 몰라. 우리 아버지가 그랬어. 하지만 나는 경험한 적은 없고 어쨌든 하나님이 위대한 것은 알아. 그죠? 그 성전을 건축해서 영원한 규례대로 이렇게 늘 돌아가는 거지. 쳇바퀴식으로. 그래서 이 이스라엘 선지자들이 형식적인 예배에 대해서 어떻게 했어요? 책망했죠? 형식적인 예배. 야, 땅만 밟지 말아라. 야, 네 피에 배불렀다. 기름에 배불렀다. 제발 그 짓 좀 하지 말아라. 야, 그거보다도 금식하지 마, 금식하지 마. 어? 차라리 네가 흉하게 어? 결박 풀어 해준 사람 있잖아. 결박해놓은 사람, 그 사람이나 풀어줘. 금식하지 말고. 알겠어? 나 그런 거 안 기뻐해. 응? 네 백성이나 괴롭히지 마. 금식하지 말고. 그게 신약 얘기가 아니라 구약 얘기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영원한 규례니라는 이제 앞으로 이런 생활은 이제 율법으로 돌아가는, 그래서 유대인들이 이런 게 이제 율법으로 돌아가는 거야. 그래서 마음은 없고 몸만 깨끗하게, 예, 손만 깨끗하게 하고 육체만 깨끗하게. 육체만 깨끗하는 걸 율법. 하나님의 말씀은 마음을 성장시키고 마음을 지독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해서 내 마음을 왕의 자리에서 완전히 죽여버리는 것. 그건 말씀. 율법은 그냥 제사. 어, 초하루야 모여라. 음. 그러면 다 된 거야. 절기야 모여라. 유월절이래. 뭐야? 이게 규례야, 율법이야? 율법이 돼버렸지? 전통이 돼버렸지? 어? 이름하고 뭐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이게? 그래서 이걸 지을 때도 재주 있는 사람이 성전 건축을 해. 이름 건축이 아니죠. 하캄, 지혜로운 사람. 이 지혜라고 하는 것은 그냥 어 뭐라 그럴까? 어, 점성과 마술사들도 지혜, 하캄이라고 불려지고요. 그리고 성전 기술자, 브살렐 있잖아요. 그 재주, 하캄이고요. 그 드고아의 여인 있잖아요. 드고아의 여인, 그런 것도 하캄이라고 그래요. 어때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말씀을 경외하는 거, 그래서 내가 완전히 죽는 거, 이걸 지혜와 하캄하고 완전히 다르죠. 성전을 이렇게 재주로 짓고, 그리고 맨 마지막 뭘로 지어요? 보내주세요. 내가 찌은 밀 이만 고루, 보리 이만 고루, 포도주 이만 밧, 기름이 이만 밧을 주리이다. 돈. 솔로몬은 건물을 뭘로 줘요? 예, 재주와 돈으로 짓는 거예요. 아니, 돈 있는데 돈으로 짓는 게 어려워요? 자, 솔로몬이 돈이 얼마나 많아요? 근데 돈으로 짓는 게 어려워? 그리고 재주 있는 사람 있잖아. 그럼 건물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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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그래서 음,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건물. 뭐가 될까요? 이름 없는 성전은 뭘까요? 여호와의 이름이 없는 성전은 건물. 그렇게 짧은 글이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없는 교회는, 성전은 건물. 건물에는 뭐가 살고 있을까요? 왕. 그죠? 건물에는 왕이 살고 있겠지. 그 건물을 뭐라 그래? 그래서 궁궐.
그래서 교회 만들어 놓고 왕이 살고 계시고 또 다른 왕이 살고 계시고 자기의 궁전 삼아서 궁궐이 돼버리는 거죠. 뭐가 없으면? 이름이 없으면. 이해돼요? 그래서 여기 봐봐요. 이렇게 표현이 돼 있는 거예요. 성, 성경은. 일 절 봐봐요. 여호와 이름을 위하여, 이건 다윗 거죠. 성전 건물을 건축하고가 맞죠. 건물 건축, 그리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 건축 나와요. 그럼 여기서 네 가지 포인트가 나와. 여호와의 이름이 있고 건물 건축이 있고 왕위가 있고 궁궐이 있죠. 거기 봐봐요. A, 하나님의 이름 건축, 그 다음에 성전 건물 건축, 왕위 건축, 궁궐 건축이야. 그럼 솔로몬은 뭐를 갖고 있었냐면 건물 건축과 왕위 건축과 궁궐 건축을 자기가 해요. 아까 왕위를 누가 주셨다 그랬어? 여호와께서 주셨지. 근데 자기 왕위를 위해서 궁궐을 건축할 결심을 해. 그러니까 지금 자기가 자기 왕위를 지금, 지금 굳건하게 하려는 거 아니에요. 근데 다윗이 갖고 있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이름 건축이 되니까, 자, 건물 건축은 피를 많이 흘려서 안 됐지만 어쨌든 솔로몬을 위해서 모든 걸 다 준비했죠. 건물 건축 다윗이 한 거죠. 그 다음에 왕위 건축했어요, 안 했어요? 왕위가 늙어 죽을 때까지 견고하죠. 그리고 다윗은 궁궐 건축이 있었어요, 없어요? 있었죠. 다윗성이 있었잖아. 이거를 다윗은 다 가지고 있는 사람이야. 그럼 이 궁궐, 최종적으로 솔로몬의 궁궐과 다윗의 궁궐의 차이점을 얘기해봐. 솔로몬의 궁궐은 그야말로 우상 가득이었고 수없이 많은 이방 여자들 칠천 명이 거, 아니 죄송합니다. 천 명. 칠천 명 죄송합니다. 천 명이 그냥 얘들아 틴트 바르고 윙크 아이 자기야 언제 와? 새빨게 밟고 막 이러고 막 그냥 궁궐에, 솔로몬의 궁궐에 얼마나 거기 자기 신 모시고 있는 거기다 맨날 절하고 이놈의 여자들이. 그게 솔로몬의 궁궐. 좋아? 어우, 귀신 천지겠다 야, 귀신 천지. 궁궐. 다윗의 궁궐은요, 다윗성 밀로성 충만. 할렐루야. 이제 왜 이게 이렇게 돌아가는지 알겠어요? 이름이 없으면 동일해요. 동일한 얘기예요. 여호와의 이름을 경험하지 못하면, 내가 죽고 말씀이 없으면, 해석된 말씀이 없으면, 어? 그리고 내 마음 착하고 좋은 밭이 아닌 사람들은, 무리들은 아니란 말이에요. 무리들은. 그리고 말씀 앞에 어떤 일이 있어도 내가 죽이려고 전쟁하고 싸워서 마침내 말씀 앞에 복종시키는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고 날마다 함께 하셔서 그 이름을 경험시켜 주시는 그 이름의 경험이 없다면 그 모임과 그 건물은 솔로몬의 궁궐밖에 더 되겠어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 솔로몬이 짓는 이 건축은 그에게는 얇은 금도금 건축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 지었고 화려한 번쩍번쩍 빛나는 금으로 도배를 했지만 예수님은 싹 다 허물어 버렸죠. 그게 사십육 년 전통을 자랑하는 예루살렘 가게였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얇은 금도금. 여러분의 무게는 어느 정도 되십니까? 여러분의 순종은 어느 정도 되십니까? 여기서 떨어지는 말씀이 생명의 말씀이라고 여러분이 인정하신다면 여러분의 은혜의 무게는 어느 정도 되십니까? 금의 무게와 은혜의 무게는 서로 맞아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내가 얼마나 회개가 되고 하나님 앞에 내가 얼마나 은혜, 이게 은이 무게가 얼마나 약한지, 그 옛날에 내가 했던 그 운동을 다시 거룩 운동, 눈 지키고 생각 지키고 마음 지키고 그리고 나를 완전히 죽여, 말씀 앞에 완전히 죽이는 것. 그래서 오늘 갑자기 특허청에서 그거 다시 갱신하라고 왔는데 그게 뭔지 아세요? 홀리 밴드. 거룩 밴드 다시 특허청에서 내가 특허 등록을 해놨거든요. 근데 그 홀리 밴드를 다시 연장하라고 오늘 특허청에서 문자가 날라왔더라고요. 다시 갱신해야 되겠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저랑 같이 다시 이 거룩 운동 하시겠습니까? 자, 눈을 지키십시오. 그리고 생각을 지키십시오. 그리고 마음을 지키십시오. 그래서 예수님 올해 주신 거 자기 생명을 미워하라. 예수님과 함께 거하라. 발 씻김 받고 발 씻어주라. 이걸 알고 행하여 마카리오스, 복 있는 자가 되라.
너희는 오직 진리와 화평을 사랑하라. 진리는 뭐예요? 거룩이죠. 화평은 뭐예요? 사랑이죠. 그래서 이렇게 남은 인생 우리가 올 한 해도 잘 달려가길 원하고, 역대상 끝난 기념으로 여러분 샘이 터졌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대단히 수고 많이 하셨고 벌써 역대상을 다 마친 그 어려운 역대상을 여러분이 다 들으시면서 말고, 그래서 화장실에다 이걸 갖다 놓으시고요. 어? 거기 앉아서 이렇게 좀 넘겨보세요. 그게 어? 우리 교회는 통독이야. 알겠죠? 어. 그러면 쫙 다 들어오겠지. 우리 뭐 했구나, 우리 뭐 했구나, 우리 뭐 했구나, 우리 뭐 했구나. 이렇게. 그러면 그냥 쑥쑥쑥쑥 봐도 이게 그냥 해석까지 다 돼가지고 그냥 다 되잖아. 그렇게 해서 놓치지 마시고 지속적으로 잊어버리지 말고, 우리는 가뜩이나 돌머리이기 때문에 자주자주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다시 여러분 일어나시고 얇은 금도금 신앙 되지 마시고요. 완전히 다시 이름 건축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이 주신 나라를 퍼펙트하고 완전 샬롬의 나라로, 여러분의 나라를 평강의 나라로 만드시는 우리 교회가 됐으면 좋겠고요. 지도자가 됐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성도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